지금 계속 물에 대해서 배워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해수, 이제 바다의 물의 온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구를 먼저 볼 텐데요. 이 지구는 이렇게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빙글빙글 회전을 하고 있고요. 저 멀리 누가 있냐면 이런 큰 사실 태양이 있습니다. 자, 아주 멀리 있긴 하지만 이 태양이 쏘는 이 태양 에너지, 자, 이 태양 에너지가 굉장히 세죠. 그래서 이렇게 지구까지 이렇게 에너지를 보내는데요. 자, 보시면은, 자, 이 지구를 이렇게 중간을 쫙 자르겠습니다. 자, 가운데를 여러분 뭐라고 하냐면 적도라고 하고요. 이 중간, 이 중간 부분을 중위도라고 하고 이 맨 위쪽을 고위도 이렇게 부릅니다. 자, 지구는 이 태양 에너지를 이제 받게 되는데요. 보시면 이 적도 부분 있죠. 이 적도 부분은 가장 이 태양 에너지를 많이 받고, 그 다음에 중위도 이렇게 고위도로 갈수록 어, 이 에너지가 사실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다, 자, 우리 이제 물에 대해서 배운다고 했었죠. 바다의 수온, 자, 물의 온도도 마찬가지죠. 적도 지방에서 가장 높고, 그 다음에 고위도로 이렇게 갈수록 어, 수온이 낮아집니다. 자, 왜냐면은 이 바닷물, 그러니까 바닷물도 태양 에너지를 흡수해서 결국에 따뜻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태양 에너지를 많이 받는 적도 쪽, 이 적도 쪽이 수온이 높고 고위도로 갈수록 수온이 낮아진다는 것 먼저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어, 수온 같은 경우에 이 위도, 자, 위도는 이렇게 지구를 그냥 중간으로 놓으면 이 가로줄 있죠? 이걸 위도라고 하는데, 자, 여기 중심을 적도라고 했었죠? 근데 이 위도에 따라서, 자, 적도가 가장 높다고 했기 때문에 이 위도에 따라서 이 수온이 바뀌기도 하는데요. 어, 또 다른 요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바다가 있습니다. 이 바다가 이렇게 있는데요. 바다가 있고 여기 태양이 있다고 했을 때 이 태양은 계속 태양 에너지를 이렇게 보내겠죠. 그쵸? 그런데 바다를 우리가 어, 속까지 들어간다고 하면은 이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당연히 받는, 이 태양으로 받는 에너지가 이제 줄어들게 되겠죠. 이 태양 에너지를 바로 받는 이 위쪽을 뭐라고 하냐면 이제 표층이라고 하는데요. 이 표층에 비해서 이 안쪽, 이 내부는 훨씬 태양 에너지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수온 자체, 이 물의 온도 자체는 아까 위도에 따라서도 바뀌지만 이 수심, 자, 이 깊이에 따라서도 이제 바뀌게 되겠죠. 당연히 안쪽으로 갈수록 어, 수심이 이제 깊어지는 거고, 이 깊어질수록 수온이 이제 달라진다는 건데요.
태양 에너지를 바로 받는 이 해수면 부근은 당연히 온도가 높겠죠. 근데 바다를 잘 살펴보면 예를 들면 해수면이 뭐 이십오 도였을 때 쭉 이십사, 이십삼, 이십이, 이십일 이런 식으로 깊은 곳으로 갈수록 이렇게 일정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어, 해수면의 일정 부근, 자, 해수면부터 맨 이 위쪽부터 어느 정도 아래의 이 구간은 예를 들면 이십오 도로 수온이 일정한 이 거의 일정한 이런 구간이 있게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위에는 뭐가 있냐면 이제 바람이 불게 되죠. 이제 바람이 불게 되면서 맨 이렇게 표층이랑 이 어느 정도 안쪽까지는 이렇게 물이 잘 섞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층까지는 온도가 일정하게 비슷하게 유지가 되고, 여기에 이제 이름을 붙이는데요. 잘 이렇게 섞인다는 의미로 여기를 혼합층이라고 이제 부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는 아까 이십오 도 어느 정도 일정했으면 이십사, 이십삼, 이십이, 이십일, 이십 이런 식으로 급격하게 쭉쭉쭉 떨어지는 구간이 있게 되는데, 이 구간 같은 경우에는 바람에 의한 영향도 안 받고 그 다음에 더 아래쪽에 있는 물이랑도 잘 섞이지 않아서 그냥 급격히 계속 수온이 이제 낮아지는 층이고요. 여기에 이름은 수온 약층입니다. 자, 보통 물 같은 경우에 온도가 높은 애들이 위로 가려고 하고 낮은 애들이 아래로 가려고 하는데, 이미 아래로 갈수록 낮은 온도의 물이 있기 때문에 어, 잘 섞이는 것 자체가 잘 일어나지 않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뚝뚝뚝 떨어지다가 이제 뭐, 뭐 삼 도, 이 도 이렇게 떨어졌는데 계속 이제 이 도인 이렇게 완전히 태양 에너지가 이제 거의 들어오지 않고 바람의 영향도 아예 받지 않는 아주 깊은 곳의 구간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태양 에너지가 아예 도달하지 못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수온이 굉장히 낮은데요. 사실 이 구간이 더 해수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사실 해수의 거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름은 뭐라고 하냐면 깊은 곳이죠. 그래서 심해층 이렇게 이름을 붙이겠습니다. 이 사실 심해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깊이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 위도에 따라서도 거의 차이가 없고요. 그 다음에 일 년을 따졌을 때 이제 수온이 거의 변화가 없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온도 자체도 매우 낮습니다. 이 혼화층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바람이 만약에 세다 그러면은 좀 더 이렇게 두껍게 형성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혼화층 같은 경우에는 중위도, 아까 그 뭐 적도, 중위도, 고위도 있었죠. 이 바람이 좀 많이 부는 곳이 중위도인데 이 중위도에서 좀 더 두껍게 이제 발달하게 됩니다.
자, 그림으로 좀 표현을 해보면, 자, 여기, 여기 부분이 이제 온도입니다. 오 도, 십 도, 십오 도, 이십 도, 이십오 도고요. 여기가 이제 해수의 깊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저위도부터 볼 텐데, 저위도가 약간 적도 근처죠. 그렇기 때문에 온도가 조금 높겠죠. 자, 해수의 온도도 마찬가지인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높게 시작을 합니다. 근데 어느 정도 깊이까지는 일정하다고 했었죠. 그렇게 해서 혼합층이 형성이 되고요. 그러다가 이제 급격히 낮아지는 구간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제 급격히 낮아지는 수온 약층이 형성되다가 그러다가 심해층으로 가면은 이렇게 일정하게 요런 온도가 일정해지는 구간이 나타나는데요. 어, 이와 다르게 중위도를 보시면, 자, 중위도 같은 경우에는 저위도보다는 좀 덜 덥죠. 그렇기 때문에 온도가 좀 더 이제 낮게 될 텐데, 그럼 낮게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럼 좀 더 낮은 온도에서 이렇게 일정하게 이제 구간이 나오는데, 중위도 같은 경우에 바람이 많이 분다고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해수가 잘 섞이다 보니까 이제 조금 깊어집니다. 그래서 이 저위도의 이 부분보다는 좀 더 깊게 이제 이렇게 형성이 되고요. 이렇게 좀 더 혼합층이 이렇게 형성이 되다가 형성이 되다가 다시 이제 얘도 온도가 이제 급격히 낮아지는 어, 수온 약층이 이렇게 발달합니다. 그러다 어느 정도 되면은, 자, 저위도랑 비슷하죠? 이 낮은 온도에서 이렇게 심해층이 이제 형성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고위도는 어떨까? 자, 고위도는 여러분 극지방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극지방 되게 춥죠. 온도 자체가 굉장히 낮겠죠. 그렇다 보니까 이걸 층으로 이렇게 나누려고 보니 고위도 자체가, 수온 자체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이런 층상 구조라고 하죠. 우리가 혼합층, 수온약층, 심해층 이렇게 층을 나눴었는데 얘는 거의 없이요. 이렇게 온도가 낮은 상태로 쭉 깊은 곳까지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이쪽, 자, 이쪽이 심해층일 텐데 심해층 같은 경우에는 이런 위도에 상관없이 거의 비슷하고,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 자, 여기랑 여기 혼합층을 보면 혼합층은 중위도가 좀 더 두껍다. 그 다음에 어, 수온 자체는 저위도가 높다는 것. 그리고 수온 약층 같은 경우에 이렇게 온도가 쭉 떨어지는 모습을 보인다는 것. 그래서 각 층의 특징까지 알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